집 앞 화단에 심어놓은 풍선초와 수세미가 많이 성장했습니다. 풍선초는 어느 열매를 여져서 꽃을 피운 후에 안에 씨앗이 벌써 열려있는 상태가 되고 있고, 수세미는 벌써 많이 자라가지고 큰 것은 6, 70cm, 작은 것은 3, 40cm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수세미는 수세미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많이 자라서 이제 곧 말라가지고 수세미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 아주 풍선초와 수세미가 정말 많이 열려 있습니다. 한 달 만에 이렇게 수세미가 자라는 걸 보니 수세미 성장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보이는 게 다 수세미입니다. 수세미 정말 많이 열려 있죠. 수세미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 모습입니다.